안녕하세요. 헤브론 성경 통독을 함께 달리고 있는 여러분의 가이드 송준기 목사입니다. 우리가 어제는 시가서를 함께 살펴봤었죠. 예수님이 구약 성경 전체에서도 그 구조 자체를 가지고도 우리에게 자신이 누구신지를 성경을 통해 드러내고 계신다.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며 깨달았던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부분은 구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바로 대선지서와 소선지서입니다. 이 부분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우리가 성경 목록들을 계속 같이 따라하면서 암기해 왔잖아요. 마지막 선지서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먼저 대선지서예요. 사레메겔단, 사레메겔단, 사레메겔단. 네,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라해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날 거예요. 이어지는 소선지서도 있어요. 근데 소선지서는 조금 요 따라하기에 운율이 달라져요. 내용이 많거든요. 호열암 옵요미나 합숙 학습말. 네, 약간 어렵죠? 근데 따라하면은 따라할수록 쉬워질 겁니다. 또 따라해 보세요. 호열암 옵요미나 합숙 학습말. 잘했어요. 한 번만 더 따라해봐요. 호열암 옵요미나 합숙 학습말. 너무 잘했습니다. 따라한 김에 창세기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여기가 챌린지니까요. <laughs> 도전! 성경 육십육 권, 우리 성경 목록가도 부르는 분들 많겠지만 한번 쭉 따라 해봅시다. 준비되셨어요? 시작합니다. 셋을 셀게요. 하나, 둘, 셋. 창출 내민신, 수산누사마, 왕대스느에, 욥시잠전아, 사레메겔단, 호요라몹 연미나, 합숙학습말. <laughs> 네, 잘했습니다. 이게 당장은 혼자서 조금 뒷부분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요거 틀어놓고 따라하면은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하는 이유가 있어요. 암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암기하려는 이유가 있어요. 성경 통독을 쭉 진행할 때 이 지도를 머릿속에 넣어놓고 진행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하지 않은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요거요. 성경을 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예수님의 마태복음 이십팔 장 끝부분의 대위임 명령에 순종하는 과정에 도움이 됩니다. 삶의 현장에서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 성경이 나를 읽는 경험을 신비하게 하게 돼요. 언제 어디서 어떤 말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을 진행하더라도요, 자꾸만 성경 통독 관점이 반영된 생각과 말과 행동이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게 성경 통독의 유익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어디로 이어지냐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이 자꾸만 나를 증인으로 봐요. 저 사람이 그냥 말씀 그 자체인 것 같다, 요런 느낌을 갖는 사람들이 주변에 자꾸만 생겨요. 요거를 좀 속된 표현으로 하자면요, 얻어 걸린달까요? 내가 일부러 전도하려고 의도하지 않아도요, 성경 통독을 자꾸만 하다 보면은 이게 성경이 나한테 자꾸 묻어나게 되고요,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얻어 걸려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이 자꾸 나한테 다가와요. 그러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목록을 쭉 떠올리면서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내가 읽어온 대로 설명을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할지를 맥을 잡는 데 도움이 돼요. 이런 일들을 기독교 역사 이천 년에서 우리 제자 훈련을 해왔던 선배 신앙인들이 이미 해왔어요. 이제 우리 차례예요. 하나님이 정말 많은 영혼들을 붙여주실 겁니다. 성경 통독을 마음먹고 시작하신 여러분들, 지금 훈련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앞으로 요거 지속하시면요, 성경 통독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누군가에게 다 가르쳐 지키는 역사가 막 터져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요렇게 오늘 챌린지 내용의 서두를 밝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바로 선지자들이 그렇게 말씀이 마치 내 인생인 것처럼 살았던 증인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구약성경 원어가 히브리어잖아요. 히브리어로 선지자가 나비예요. 나비, 이거 뜻은요, 말씀을 맡은 자거든요. 흔히들 예언자 그러잖아요. 흔히 선지자들을 예언자라고도 하잖아요. 근데 요 예자가 미리 예자가 아니고요, 이거 맡는 거예요. 그러니까 맡는다라는 뜻에 이거를 위탁한다, 의탁한다 이런 뜻으로 예자예요. 맡길 예, 예탁신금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탁자금, 그러니까 맡긴다라는 뜻이에요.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에요. 말씀 맡은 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말씀이 그 사람들의 인생으로 육화되었어요. 대표적으로 택시 기사 선생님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자고요. 제가 가끔 택시를 타면요, 너무 천편일률적으로 이 기사님들의 특징이 있어요. 정치 이야기를 자꾸만 저한테 하세요. <laughs> 저 정치 이야기 별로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해요. 저는 오직 예수님만 알고요. 예? 제가 뭐 정치 뭐 몰라요. 근데 자꾸 막, 막 한숨 쉬면서 운전대 자꾸 저한테 그거 알아요 하면서 뭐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내가 뭐 어떻게 아냐고요. 그리고 자꾸만 오늘 뉴스 봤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기사님들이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요 기사 캐릭터로서 저한테 이제 인상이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또 할머니, 지하철 타시는 할머니분들, 이분들도요 어떤 캐릭터가 있거든요. 지하철을 타면 예를 들어서 유모차를 끌고 주말에 아이를 데리고 나온 새댁이 있잖아요. 그러면 애 데리고 오면은 할머니들이 아유 어떻게 이렇게 예쁘니? 하면서 막 만지려고 그러고 막 몇 살이냐고 물어보고 어디 사냐 그러고 막 뭐 도와주려고 그러고 먹을 거 꺼내가지고 그 주머니 같은데 자꾸만 간식이 나와요. 이거 먹으라 그러고 천편일률적으로 지하철 타시는 할머니들이 그 아이들 보면은 이 특별한 캐릭터가 있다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뭔지를 들여다보면 그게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고 있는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특징이 있잖아요. 길 가는 사람들도 그래요. 외모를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직업이 어떨 것 같다, 이렇게 추측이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여의도에 지하철 지나갈 때 양복을 입고 그 어떤 그 동그란 안경을 쓰고 이렇게 그 서류 가방 비슷한 거 메고 지나가면 아, 이 사람 금융맨인 것 같다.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특징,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고 있는 관심사가 그 사람의 인생을 통해 심지어 외모와 말투와 행동에서 드러나고 있는 그 캐릭터가 있잖아요. 예언자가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그래요. 그 특별한 캐릭터가 있어요. 말씀을 맡았는데 이 말씀이 보통 무게가 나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언자들에게 그랬더라고요. 호세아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 내 결혼을 파괴하는 말씀인데? 만약에 제가 호세아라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 왜 내 결혼을 파괴하세요? 내가 왜 내 맘대로 결혼도 못하고요? 우리 형제, 자매, 부모, 친척 도대체 나를 뭐로 생각하겠어요? 내가 왜 고멜과 결혼을 해야 되는데요? 아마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호세아는 선지자예요. 예언자예요. 말씀을 맡은 자예요. 이걸 뭐 아무 생각이 없어요. 내 인생이 파괴될 생각 자체를 못해요. 왜냐고요? 맡은 말씀이 나의 결혼과 내 인생보다 더 무겁고 큰 거니까요. 그게 선지자 캐릭터예요. 그게 나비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 같은 경우에도요, 별 희한한 짓을 다 하잖아요. 이쪽으로 누워서 뭐 몇백 일, 이쪽으로 누워서 며칠, 심지어 인분으로 그걸 쑥, 인분으로 그거 밥 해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똥, 똥 부어가지고 밥 해 먹어야 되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또 어떤 예언자는요, 시장에 가가지고요, 소들이나 짊어지고 다니는 멍에를 쓰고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않겠어요? 이 인간들은 왜 이렇게 미쳐 날뛰는 거야? 아니, 이 인간들은 왜 저렇게 소리소리 지르고, 이 인간들은 왜 저렇게 이상한 짓들을 하고, 왜 저렇게 사는 거야? 왜 저렇게 인생이 망가진 거야? 하지 않겠냐고요. 다시 호세아를 예로 들어볼게요. 나비는 어떤 존재냐면요, 내 인생을 짓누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 인생이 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통로로 뒤집힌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결혼했냐고요? 나 왜 창녀랑 사냐고요? 왜 창녀가 자꾸 집 나가는데 가서 왜 자꾸 돈 주고 사오고 또 집 나가면 왜 자꾸 사오냐고요?
저도 잘 몰라요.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묻겠죠. 아니 뭐 그런 하나님이 다 있습니까? 아니 선지자가 거룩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거룩해야 되는 선지자에게 이런 이상한 명령을 주시는 하나님 왜 그런 겁니까? 그럴 거 아니냐고요. 그러면 호세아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명령과 함께 하나님이 저한테 맡기신 말씀이 뭐냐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기 때문이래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쉬워요? 하나님께서 창녀와 같이 하나님을 자꾸 떠나서 다른 사람들 왕 삼고 다른 우상들을 신 삼고 사는 여러분들을 고쳐 쓰려고 회복해서 다시 사들이고 다시 사들이면 정신을 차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자꾸 떠나요? 왜 자꾸 음란해요? 왜 자꾸 영적으로 하나님만 안 섬기고 다른 신랑들 찾아 헤매요? 이제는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러다가 심판해요. 돌아와야 돼요. 여호와께 돌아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자꾸만 용서해 주시고 이걸 회복시켜 주시고 이상한 신랑들 찾아가서 거기서 두들겨 맞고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거 되찾아오고 되찾아오고 되찾아오는 거, 이거 절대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함께 정신을 차리고 여호와께 돌아가십시다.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 좀 우리가 깨달아 하십시다. 하나님 마음에 어떤 사랑이 있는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좀 함께 공부합시다. 배웁시다. 하나님이 누군지 압시다. 그렇게 선지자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자꾸 집 나가는 창녀 안에 끼고 외치는 거 아닙니까? 주변을 둘러봐요. 존경하는 신앙의 선배들이나 존경하는 교회 리더십들 한번 둘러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요한복음 일 장 이 땅에 오신 분, 말씀이신 하나님, 로고스이신 그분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무게에 꽉 짓눌려서 예수 외에는 뭐 인생에 다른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 아이, 저 예수꾼, 저 예수쟁이, 아유, 부담스러워, 이런 생각 들어요? 아니면 와, 저게 바로 예수님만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구나. 와, 저 사람만 없었으면 내가 회개할 게 없었는데 저 사람을 보니까 내가 회개할 것 투성이구나. 저 사람만 없었으면 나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었는데, 아니 저런 인간이 있는 걸 보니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먼 존재인가, 이런 생각이 드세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그런 사람이 없나요, 주변에? 없다면 여러분은 어때요? 나, 나 어때요? 나? 내 모습 어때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꽉 눌려가지고 내 인생이 다 박살나고 쪼개진 사람입니까? 나 선지자 같은 사람이에요? 나 말씀 맡은 사람이에요? 아니라면, 나 말씀 맡은 사람 아니라면 아닌 채로 살아도 돼요?
말씀의 무게에 짓눌려 본 적은 내 인생에 얼마나 있었나요? 성경 육십육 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여기에 내가 너무 눌려본 적이 얼마나 있었냐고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다 예전엔 중요하게 여겼는데 성경 통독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무게에 눌려가지고 다 배설물처럼 상대적으로 여겨져 본 경험이 얼마나 있었냐고요. 요 경험, 성경 통독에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은 반드시 하시게 될 겁니다. 성경 통독 반복하면 반복할수록이요, 이게 장난 아니에요. 이거 무거운 말씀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은 태양보다 무겁고요, 은하계보다 무겁다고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을 다 담아 놓으셨다고요. 이 성경 육십육 권만 있으면요, 우리는 구원받고 사는 믿음에 이를 수 있다고요. 이미 믿음이 있다고요? 그러면 믿음 위에 믿음을 주신다고요. 이 말씀이 은혜의 말씀이라고요. 이미 은혜를 받았다고요? 은혜 위에 은혜를 주는 말씀이라고요. 이제 선지서 성경 통독을 우리가 지나가게 될 겁니다. 선지서를 읽을 때 질문해 보십시다. 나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꽉 눌려 있는 사람인가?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이 다 쪼개어진 그런 이 시대의 나비인가 아닌가? 이런 질문들을 나에게 던져보자고요. 성경 통독을 하는 각자의 마음 가운데 그런 질문들을 던지면서 읽어보시자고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바로 선지자 중에 선지자, 모든 선지자들의 말들, 예언들을 모두 완성하신 바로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언자입니다. 영적 예언자예요. 구약의 예언자들이 말씀 맡은 자들이었던 것처럼 오늘날 신약의 영적 예언자들인 우리들이 예수님을 받은 자, 예수님을 맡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수와 함께 죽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은 예수와 함께 새로 부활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죽음과 연합된 자들, 우리들이 바로 예언자들입니다. 우리들은 방금 읽은 말씀처럼요, 한 알의 밀알들이 되어서요, 예수와 함께 죽어 이 땅에 뿌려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 생명으로 부활하면서 새 생명으로 부활하여 이제 복음 열매가 되어서 복음 나무를 이루어서 복음의 씨앗, 예수의 이름의 씨앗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퍼뜨리며 살게 될 이 시대의 예언자, 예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성경 통독하십시다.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를 함께 읽어나가면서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사는 이 시대의 영적 예언자들, 예수 증인들이 다 되십시다. 이제는 성경책이나 성경 앱을 여시고요, 요한복음을 읽어 나가십시다. 그러면서 생각하고 질문하고 묵상하십시다. 아, 내가 예수 맡은 자구나. 아, 내가 영적 예언자였구나. 내가 이 시대에 뿌려져야 할 복음의 씨앗이었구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 통독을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성경 통독 챌린지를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 이 컨텐츠를 함께 보며 함께 성경 통독 챌린지에 뛰어든 각 사람을 주께서 이 시간 피 묻은 손, 보혈로 심방하시며 안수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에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자들, 영적 예언자들로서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들, 성경 통독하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